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예술로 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대구에서 영화를 만드는 정재훈.
네, 안녕하세요. 어, 예술로, 대구 예술로에서 어, 청년센터 리더 예술가를 맡고 있고 연기하고 있는 박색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예술로 사업에서 참여 예술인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 대구에서 연극 연출하는 정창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대구 예술로에서 청년예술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홍무를 하고 있는 윤채웅이라고 합니다.
네, 그 오늘 운영 중인 부스는 어떤 부스일까요?
네, 대구시 청년센터를 알리고 그 청년 포털 사이트 점프를 알리고 그리고 점프 사이트의 청년센터의 마스코트 여기 점프씨를 알리기 위한 공간입니다.
어떤 분들이 더 많이 방문해, 방문하면 좋을까요?
어, 이 부스는 아무래도 저희가 점프씨 캐릭터 자체가 청년들을 위한 청년 정책을 알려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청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되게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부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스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신가요?
어, 대구에 있는 시민들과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어, 이 대구에서 좀 더 활기차게 삶을 재미있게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여 성공하자.
청년들이여 건강하자!
청년들이여 취업 잘하자!
청년들이여 연애하자!
파이팅!